자, 우리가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에 대한 의미를 한번 볼게요. 자, 공급 곡선에 대한 어떤 재해석이라고 할게요. 의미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수요 곡선에서도 우리가 살짝 봤는데 공급 곡선에서 어떻게 의미를 찾을 것인가 라고 하면은요. 자, 우선 여기 사과라고 할게요. 아니면 아이스크림 사과를 합시다. 어휴, 뭘 그릴까 하다가 사과랑 아이스크림이 짬뽕이 됐어요. 자, 가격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공급 곡선이 이렇게 우상향 하잖아요. 자, 그랬을 때 옆에서 이걸 해석합니다. 자, 그래서 공급의 가격이 이렇게 주어졌어. 눈을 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요거 일 번 시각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가격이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당신은 얼마나 생산 공급하려고 합니까? 이걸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큐 제로만큼을 생산 공급하려고 하는 겁니다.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피 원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면 생산 공급하려는 양이 이렇게 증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저는 이렇게 일 번 시각이라고 할게요. 일 번 시각에서 공급 곡선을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주어져 있는 가격하에서 주어져 있는 가격하에서 가격이 얼마일 때 생산 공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생산하려고 하는가라는 것을 뜻해요. 생산 공급하려는 하려는 수량에 이걸 나타내는 게 바로 공급 곡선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술 진보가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더 많은 양을 공급하려고 하게 되겠죠. 자, 이거 말고요. 우리한테는 이게 많이 유용한데 이 번 시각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밑에서 올려다 봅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올려다 봤을 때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 볼게요. 자, 이 번 시각 한번 보시면 이 번 시각. 자, 이거는요, 이제 수량이 얼마 주어져 있을 때 이 높이가 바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고 하면요, 이 높이는요, 우리가 비용 곡선이라고 공급 곡선은 생각하시면 돼요. 비용이 이만큼 든 거야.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사과를 하나 만드는데 큐 제로를 만드는데 그때 비용이 이만큼 들었기 때문에 생산 공급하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맞아요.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최소한, 최소한, 음, 먼저 요거부터 써볼까요? 자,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주어져 있는 수량에 대해서 얼마 주어져 있는 수량에 대해서 이 높이가 최소한 받고자 하는 금액이 되는 거야. 최소한 willingness 받고자 하는 금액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요? 비용 곡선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만약에 기술 진보가 일어나가지고 기술 진보가 일어나서 물건을 만드는데 비용 단가가 떨어졌다고 할게요. 그러면 공급곡선 비용이 감소되는 거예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기술 진보라는 어떤 쇼크가 왔어. 샥이 왔어요. 충격이 왔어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요, 주어져 있는 가격 하에서는 생산을 훨씬 더 많이 하니까 공급 곡선이 우측 이동한다. 우리가 본 것처럼 우측 이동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측 이동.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공급 곡선이 우측 이동. 자, 그런데 만약에 밑에서 한번 해석을 해본다고 할게요. 그럼 기술 진보가 일어나면 공급 곡선이 하방 이동하는 거야. 공급 곡선이 이렇게 에스 제로에서 에스 원으로 가게 되면 하방 이동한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기술 진보가 일어나게 되면은 이 공급 곡선은 우측 이동한다. 아니면은 하방 이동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셨죠?